자, 여기는 고시동굴 있는데요. 매미 소리가 엄청 좋습니다. 날씨가 흐려도 저 앞산에 푸르른 산을 보니 기분이 좋네요. 우와, 잔뜩 흐려 있습니다. 동강에는 지금 물이 비가 온 지 얼마 안 됐나? 물이 그래도 많이 있네. 근데 여기는 밭인 것 같은데 왜? 응? 여기 가지? 아무것도 안 심었지?
밑에다 놓을까?
물에 쏠리네.
아니야, 심었는데. 일로? 뭐? 뭔?
조용히. 저, 자, 보자.
아, 찍어, 찍어, 찍어.
우와? 어머!
이거 찍어.
잠깐만.
어머, 뭐야, 뭐야, 저거.
<gasps> 뭐야, 저거?
응?
우와.
가만 있어봐.
와, 뭔 뱀이야.
어머나, 뱀이다.
구렁이, 구렁이.
어? 구렁이?
구렁이네.
저 뱀이에요?
와.
선발되네요.
우와, 저, 저
이야, 엄청 길다.
저쪽으로, 저쪽으로 가네.
물 찾아가나 봐. 뭐, 가물어가지고.
저쪽으로.
응?
와. 너 어디 가니?
가물어가지고. 어머나.
와, 뱀 봤어요, 뱀, 뱀.
뱀이다. 어떻게, 어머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뱀이다. 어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어머, 구멍으로 들어갔어.
어?
저 구, 어머, 구멍이 막혔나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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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제발, 제발.
오, 빨라졌어, 점점. 그 구멍 있어, 글리 들어가.
<laughs> 글로 들어가면은 죽음이다.
저 물가로 빨라 가라. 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저, 저쪽 물로 가야지.
어머, 거기도 구, 그 구멍도 아니야? 어떡하냐?
거기도 막혔는가 보다.
그 구멍도 아니야. 저 구멍으로 들어갔는데 구멍이 막혔나봐. 어떡하면 좋아.
뭐, 쟤 어디로 가는겨?
어, 또. 근데 어떻게 가다 또 구멍을 안 해. 응?
이야, 가도 뭐 생각이 있네.
근데 왜 머리, 왜, 왜, 머리가 왜 저래?
얘는 뭔
그,
꽃이 폈네.
뱀이야?
거기 거, 걸린 거라니까. 걸린 거.
와, 뭘 저기 걸렸어요, 걸렸어, 어디에?
자, 어, 거기, 어, 벌써 약아가지고 <laughs> 저 구멍 아니야? 그리고 그냥 가네. 몇 번 지나치더니. 저 조금만 힘내. 저기 가면 물 있어. 물가로 가.
와,
힘내라 힘. 힘내라 힘. 얼른 빨리 물로 가. 헉, 저기 한 몇 센치 되나? 응?
일, 일 미터, 일 미터 이십.
몇, 일 미터? 일 미터 이십? 이야, 쟤 뭐예요?
일 미터 이십.
꽃뱀이야, 구렁이야, 뭐야?
한 구렁이.
황구렁이에요? 구렁이가 요즘에, 요즘에 구렁이 나오나? 오, 거기 왜 걸렸어, 야. 그냥 가.
그러니까 저 어디다 걸려갖고는.
응. 얼렁얼렁 가.
우와, 엄청 크네.
되게 길다. 조금 남았어. 어휴. 자, 힘내. 힘내라, 힘. 자, 지금 구렁이가 물을 찾아, 숲을 찾아가야 되는데, 저거 나뭇잎 줄기 타고 올라가면 안 되나?
저울로 방향으로 나간다.
조금 더 가.
자, 이제 물 찾아간다, 이제 물. 숲으로 가야 되는데.
와, 저기 위로 가면 꽃도 있는데. 얘야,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? 빨랑빨랑 가봐.
<laughs> 아, 이제 힘든가 봐.
어, 어떡해. 구렁아!
힘드니?
구순이야? 아이고, 어떻게, 어떻게, 어머, 어떻게.
힘들어, 힘들어, 이제. 아, 이제,
왜 나와가지고 그래?
이제 네 키만큼만 이제 더 가면 될 것 같다, 이제.
이 띠 앞에.
응?
응? 이야.
자,
힘들어. 어떡하냐?
그러니까 이제 힘들어. 쉬었다가.
조금만 힘내.
어, 저 구멍으로 들어간다.
안 돼, 아니야, 아니야. 그 나무, 나무 줄기 타고 올라가 봐. 응?
들어간다.
아, 올라가다 미끄러질 것 같은데?
어?
어? 구멍으로 들어가잖아?
이거란다.
잠깐, 거기 저기는 뚫렸나 보다. 다시 나온다, 이제. 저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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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와, 나와, 나와.
거기도 안 들어가. 못 들어가, 어.
거기도 아니야? 거기도 아니네.
어, 어떡하냐. 그 낙엽이 문제. 아, 그 구멍도 아니에요?
<laughs> 잘 찾아서 가야지.
촬영장으로 가죠.
응?
응.
아이고, 힘이 없네. 어떡하냐.
이제 힘 떨어졌어.
에휴, 내가 더 힘들다. 어? 앞으로 쭉쭉쭉쭉 가.
우와, 크다, 커.
어, 크긴 크다. 저기, 암컷이야, 수컷이야?
어, 꽂히니까.
안 커.
응?
안 커.
암컷이에요? 어떻게 알아? 빨랑 가. 물이, 물 없나? 물 좀 뿌려줄까? 응? 이쪽으로 오면 또 어떻게 직진, 직진. 직진해야지. 직진, 직진. 직진. 아유.
아, 힘들어, 이런다. 아, 힘들어.
아이고, 좀만 더 가라. 오, 나비. 나비, 저기 나비 잡아먹어. 아이고, 참 나왔나. 쭉쭉 가봐. 아유, 저 시멘트 바닥이라 물이 어쩜 이렇게 없어. 근데 거기 뭐하러 나왔대.
그러니까.
응. 시멘트 바닥이라 뱀이 막 힘들어하네. 조금만 더 풀숲으로 가면 제가 빨라지나? 응? 야. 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아이고. 조금만 힘내. 이, 삼 미터 남았다, 삼 미터. 어, 그 줄기 따라가.
<laughs> 줄기 따라가.
왜 안 움직여? 왜 또 거꾸로 와? 안 돼. 어? 거기 이파리 타고 올라가. 어?
자기가 다른 말 알아듣냐?
<laughs>
그 이파리 타고 올라가. 그 줄기.
사람 말 알아들으면 사람이게?
거기도 구멍 있다. 한번 들어가 봐.
거도 가봤자 한 일이야.
그거.
아.
오, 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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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기 잡고 가.
오, 이제 물가에 다 왔다.
옳지. 그 줄기, 줄기 잡고 가.
이제 숲에. 숲에 다 왔어.
줄기 따라가. 그 뭐야? 때리지 마. 그럼 쓴단 말이야.
빨리 가라고.
줄기 따라가, 빨리. 오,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.
다 왔다, 다 왔다.
조금만 더 가.
아유, 이제.
거기 구멍 없어. 아이, 앞으로 빨랑 가. 어? 저기 가면 시원한 물 있어. 얼른. 힘내라, 힘. 구순아, 힘내.
빨리 와, 일로. 일로 와, 일로.
구순아, 구순아. 반대로. 너 이리 오면 죽어, 안 돼. 아. 멸당님이 내려와서 좀 전리 좀 해줘.
그러니까 머리를 이쪽으로 돌려.
저쪽 내려가는 길 없어요?
이쪽에 있어요.
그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던져야지. 어. 야, 너 말라서 안 돼.
아, 이게 힘들어서 쉰다.
이양이 거기 있으니까 안 가지.
왜 이리 와? 너 왜 거기 있어? 아, 진짜. 사람 있으니까 안 가잖아. 우리 위로 올라와. 두 번 거꾸로 오잖아. 안 돼. 빨리 이 위로 올라오라고. 아이씨.
사람 없다 그래. 숨었어.
아, 거꾸로 가잖아. 이거 더 해봐. 안 되겠다. 막대기 없어. 지금 거꾸로 오잖아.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. 이리 올라와. 올라와. 오라고. 왜 거기 가서 지금 거꾸로 돌렸잖아. 지금. 이거 안 돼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응? 야, 여기 아니야. 저 반대로 가. 어, 파리가 뭐, 파리가 댐이네.
못 들어온다고?
어, 안 돼, 안 돼. 아이씨.
응.
저 밑으로 못 내려가 봐?
그러니까 얘 왜 거꾸로 올라오는 거야? 절로 내려가야지.
나도.
물가로 가야 되는데.
내 소리가 나게 들려.
음, 아, 물소리가 나서 안 가는 거야?
물 좋아하지 않아, 뱀은?
숲으로 가야 되는데.
아니요. 거기 사람 있어서 그래.
사람이 이거 떠드니까 일로 올라오잖아.
도망가는 거지, 저쪽에. 아이고, 저거 큰일 났네. 저 어떡하냐. 거꾸로 오면 안 되는데. 아까 잘 가더니.
저, 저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어.
음.
저쪽으로 내려가서 오빠야, 절로 돌려놔.
왜 돌려놔, 나도.
저쪽으로 가잖아, 다시.
그러니까.
큰일 났네, 이거.
콜라, 콜라 해서
저 막대기 하나 가져가서 저쪽으로 갖다 줘.
그러니까 머리만 절로 돌리면 되잖아.
아, 저 바보 같은 거.
계속 또 기 올라오네. 와, 진짜 크긴 크다.
거기 아니여. 너 그- 저기 가면 너 죽어. 말라 죽어. 아, 흙 던져야지. 에이씨. 그거 먹으러 가잖아.
와, 이건 뭔 뱀일까 진짜.
아,
가자.
저 파리들이 막 달라붙네.
어휴, 뱀이었습니다.
아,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.
물로 못 가고 지금.
저 파리들이 막 달라붙었어.
그러니까. 물가로 있는데 물가로 못 가고 지금 다시 기 올라가고 있어요. 뱀이었습니다. 뱀이다. 뱀이다. 아유, 힘들어. 이제 못 간다, 이제. 힘들어.
아이고.
뱀이었습니다.
긴 막대기 뭐 없나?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저 내려가서.
위로, 어, 위로 올라와. 잠깐, 쉬, 조용해, 조용해. 안 되나? 아. 지금 위로 못 올라와? 다른 뱀들은 위로도 잘만 기어 올라가더구먼.